복은 구한다고 해서 구해지는 것이 아니다. 마음속에 기쁜 마음을 길러서 복을 불려드리는 것을 기본으로 삼아야 한다. 화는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는 것이 아니다. 마음속에 살기를 제거함으로 화를 멀리함으로 하는 것을 기본으로 삼아야 한다. 복불가요 복복 아닐불 옳을까 구할요. 복은 구한다고 해서 구해지는 것이 아니다. 양희신 기를 양 기쁘리 정신신 기쁜 마음은 길러서 이이소복 지분 이 써이 하리 부를수 복복 갈지 근본본 말이을이 이미 복을 불려드리는 것을 기본으로 삼아야 한다. 화불가피 재앙화 아니불 옳을까 피할 피. 화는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는 것이 아니다. 거살기 들거 보낼 거 죽일 살 틀기 마음속에 있는 살기를 없애가지고 이이 이이 원화 지방이 써이 하리 멀원 재앙화 갈지 모방 말이을이 이미 화를 멀리 쫓음으로 그 기본을 삼아야 한다. 복불가요 양희신 복은 구한다고 해서 구해진 것이 아니니까 기쁜 마음을 길러서 이이소복 지본이 복을 불려드리는 기본을 삼아야 한다. 화불가피 화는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는 것이 아니다. 거살기 마음속에 차가움을 없애서 이이원화 지방이 마음 화를 멀리 내쫓음으로 기본을 삼아야 한다. 그런데 기쁜 마음을 기른다는 것은 어떻게 기르겠습니까? 기쁜 마음을 기르기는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말고 달걀 같은 것을 물에 삶아가지고 그걸 꺼내서 따뜻한 것을 손에 쥐어본다든지 또는 장롱 서랍을 열어서 서랍 속에 있는 옷을 정리해 본다든지 또 친구한테 전화를 해본다든지 그렇게 해서 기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칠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